산책을 엄청 좋아한다고 하긴 그런 것 같아요. 예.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은 매일 하시잖아요. 근데 저는 매일 하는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오늘 같은 날은 하고 싶은 것 같아요. 약간 선선하고 이제 이런 계절이면 좀 뭔가 살짝 그 몸에 땀이 살짝 날 듯 말 듯한데 또 그 땀을 바람이 이렇게 싹 날려주는 그런 기분 되게 좋지 않아요? 네. 나의 가장 편안하고 내가 가장 좋아하는 무언가 찾는 것처럼 이렇게 꼭 home을 표현을 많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도 home을 빨리 부르는 날이, 같이 부르는 날이 와야 되는데, 네. 그때 더 큰 위로가 되지 않을까. 네. 내가 가장 좋아하는, 내가 가장 좋아하는, 내가 가장 좋아하는.